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.
구독, 좋아요. 안녕하세요, 소판돈입니다. 제가 영상들을 업로드하면서 댓글들을 유심히 좀 보는데 근래 들어서 좀 많이 올라오는 댓글들이 있어요. 자전거를 구입하시고 나서 자전거 값보다는 오히려 용품 값이 2배, 3배 들었다. 그러니까 내 자전거는 100만 원인데 나는 용품 값이 200만 원이나 들어갔어. 그리고 매장에 방문을 하시는 우리 소팔러분들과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역시나 제가 봤을 때 용품 투자에 너무 비용을 과하게 사용을 하신다. 근데 그 핵심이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중복 투자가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뭐 5만원짜리 안장 샀다가 잘 안 맞아, 10만원짜리 안장 사고 또 15만원짜리 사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중복으로 투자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안장 같은 경우는 어차피 본인의 체형, 그러니까 좌골과 맞아야 되니까 어차피 이제 중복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품목인데, 그거를 떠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후레쉬 라이트 같은 경우도 처음에 2만원짜리 샀다가 또 5만원짜리 샀다가 에이 모르겠다 나중에는 한 돈 10만원짜리 사고 뭐 이렇게 계속 중복적으로 투자하시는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이런 중복 투자를 좀 줄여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제가 직접 좀 괜찮은 물건들 아니면은 좀 해외에서 판매하는데 되게 좋다 괜찮다 싶은 물건들을 제가 직접 구매를 한 다음에 제가 가볍게 사용을 해보면서 키포인트를 좀 찝어드리면은 아무래도 우리 소팔러분들이 중복 투자하시는 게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갖고 오늘부터 첫 시간 중복 투자를 줄여드립니다. 요건데 오늘은 제가 좀 속도계를 준비를 했어요. 속도계를 했는데 제가 이 속도계는 중국의 이제 OEM 업체에서 직접 구입을 했고요. 가격은 50불을 줬습니다. 그리고 배송 비용은 16불이 들어갔고요. 그러니까 총 합쳐서 66불이 들어갔죠. 그러면은 과연 이 66불짜리 속도계는 어느 정도가 되는지, 형님들이 구입을 했을 때 사용할 만한지 한번 제가 찬찬히 뜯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66불이 들어간 제 속도계는 우선은 이제 기본적으로 GPS 기능이 있는 속도계입니다. 그러니까 일반 속도계와는 좀 차이가 있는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사이클링 컴퓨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라이딩 정보를 전용 어플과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전용 어플을 통해서 스트라바에 업로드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는 66불 금액은 굉장히 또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근데 뭔 전화가 오냐?
던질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.
여보, 나 영상 찍고 있는데. 해외 결제 66달러 한 거 이거 뭐냐고? 이거 나 유튜브 컨텐츠로 우리 형님들한테 속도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나 좀 구입을 했지. 영상 한 편에 5,000원 벌면서 66불을 썼냐고? 아니, 영상도 투자를 해야 뭐 구독자가 늘고 자꾸 저도 성장을 할 거 아니에요. 네, 기저귀나 투자하라고요? 그러면은요, 제가 요거를 리뷰를 한 편 딱 찍고 나서 중고로 또 판매를 해갖고 또 그렇게 또 해도 되잖아. 네, 빨리 팔아서 기저귀 사 갈게요. 하기스. 네. 자, 아무튼 이제 제가 이 속도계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오늘은 박스 개봉하는데 텐션도 안 올라가네. 자, 이렇게 열면은 내부가 있는데, 이 제품은 우선 제가 아까 OEM 업체에서 주문을 했다고 좀 얘기를 드렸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따로 별도의 뭐 패키지 포장이 안 돼 있어요. 왜? OEM만 받는 데니까. 그러니까 굉장히 좀 포장은 단촐합니다. 우선 속도계 본체, 우선은 뭐 프론트 기본 마운트 들어 있고요. 플라스틱 재질이에요. 그리고 일반 마운트를 꼽을 수 있는 이제 뭐 고무 지지대 끈 들어있고, 그리고 뭐 핸들바 스페이서 이렇게 들어있고, 그리고 이제 USB 케이블, 그리고 프론트 핸들바 장착하라고 육각 렌치 딱 이렇게 들어있어요. 굉장히 단촐하죠. 그리고 본체를 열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본체 사이즈는 이렇습니다. 제 손바닥 좀 반만한데요. 보편적으로 요즘에 나오는 스마트폰 한 3분의 2 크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액정 크기는 2.4인치라서요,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. 전원을 키면은 이렇게 기본적인 메뉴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고, 이게 홈 화면인데, 저는 이제 이전에 한번 제가 켜서 스마트폰이랑 연동을 미리 해놨었어요. 연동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. 보면은 버튼을 눌러서 이제 싱크로 가서 선택을 하고, 이제 USB 할 거냐 블루투스 할 거냐 나오면은 블루투스 선택을 해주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어플을 실행을 해주면은 이제 뭐 커넥트가 뜨는데, 커넥트 하면은 굉장히 빠르게 잡힙니다. 보면은 바로 잡히죠. 그래서 여기 선택을 해갖고 바로 연동을 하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기본적으로 뭐 세팅을 해주면 되는데, 뭐 유저 세팅, 바이크 세팅 이제 여러 가지가 있고, 뭐 소리 나게 할 거냐, 백라이트 언제 킬 거냐, language는 두 가지밖에 안 됩니다. 중문이랑 English, 영어밖에 안 되고요. 그리고 타임 설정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GMT 플러스 9시간 이렇게 되겠죠.
그리고 버전을 보면은 이제 현재는 최신 상태다. 아마 이거는 나중에 추가 뭐 버전이 안 맞았을 때 업데이트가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든 걸 하고 나서 이렇게 뭐 세이브를 해주고 하면은 이제 설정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한번 동네 한 바퀴 가볍게 돌아봤는데요. 블루투스 연동됐을 때 이제 뭐 잠깐이지만 굉장히 뭐 업로드 속도는 뭐 이렇게 느리진 않았어요. 여기 액티브 보시면은 이제 제가 아까 갔다 온 경로 이렇게 나오는데 정확하게 뭐 한치의 오차 없이 제대로 다 잡더라고요. 그리고 밖에 나가서 이제 GPS 잡는 시간은 대략 1분 30초에서 한 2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보통 좀 좋은 속도계들이 한 1분 내외로 잡는 거 보면은 약간은 느린 편이에요. 근데 66불이니까 뭐 그 정도는 또 이해한다, 이렇게 좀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설정 다 하고 업로드 다 끝나고 하면은 이제 연동을 끊으시면 돼요. 연동 끊을 때는 이제 버튼 눌러서 이제 다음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면 되는데, 기본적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현재 센서 정보가 이제 심박계 지원되고요. 그리고 스피드, cadence, 스피드, cadence 이제 같이 듀얼로 돼 있는 거, 그리고 파워 미터까지 지원이 됩니다. 66불짜리가 GPS가 되면서 심박, 그리고 속도, cadence, 파워 모든 게 된다는 것은 굉장히 좀 이제 가격이 착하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우선은 이전에 제가 심박계도 연결해 봤는데 굉장히 좀 잘 됐고요. 그리고 cadence, 스피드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태까지는 양품을 골랐다, 그리고 괜찮은 제품이다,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주행시 주행 정보를 한번 볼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주행 정보가 나오는데 맨 상단에 이제 보시면 속도가 나오고, 그리고 라이딩 시간, 그리고 distance 거리 나오고, 그리고 심박, 그리고 cadence, 그리고 파워, 그리고 이제 뭐 경사도, 뭐 고도 이런 식으로 이제 altitude가 나오고, 그리고 현재 온도 이렇게 나오고, 그리고 칼로리 얼마나 소모했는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이제 뭐 맥시멈 최대 속도, 그리고 평균 속도, 그리고 최대 심박, 평균 심박, 그리고 최대 cadence, 평균 cadence, 그리고 거리 distance 나오고, 또 다음 페이지 보면은 이제 파워, cadence, 뭐 이제 이렇게 보시기 편한 정도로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페이지를 넘겨가면서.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제 페이지 설정은 따로 안 돼. 아무래도 저가형 제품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내가 보고 싶은 정보들을 딱딱딱딱 이렇게 정리하는 거는 좀 어렵고, 현재 정해진 이 기준에 따라서 얘네가 정해놓은 거에 따라서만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페이지를 넘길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라이딩이 끝났다 싶으면은 이제 정지 버튼 누르고 나서 이제 계속 할 건지 끝낼 건지 그냥 홈페이지로 넘어갈 건지 하는데, 이제 라이딩 종료하는 걸로 엔드 하고, 그러면은 이제 데이터를 남길 건지 아니면 홈페이지로 갈 건지 뭐 데이터를 볼 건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냥 홈페이지로 넘어갈게요. 아, 이게 제가 페이지 설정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이제 페이지 설정이 되네요. 뭐 8개 정보 나오게 할 수 있고, 그리고 여기서 뭐 내가 원하는 걸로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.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은 더 편하게 보실 수 있다. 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제가 잘못 알았네. 아무래도 싼 거라서 사실 기대치가 좀 낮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다시 또 홈화면 와서, 그리고 또 다음 보면은 이제 바이크 정보, 이거는 어플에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직접 해도 되는 것 같아요. 바이크 넣어서 이제 자전거 무게 넣고 휠 사이즈 넣고 뭐 이거 토탈 얼마 탔다, 내가 설정해 놓은 자전거, 그리고 이제 스피드랑 cadence 소스가 있고, 이렇게 이거는 자전거를 한 3대 정도 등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타는 것들. 여기까지는 굉장히 좀 디테일하고 좋네. 그리고 이제 요번에는 유저 정보, 유저의 뭐 이제 내가 사용자의 뭐 나이, 성별, 그리고 뭐 체중, 신장 이렇게 나오네요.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27살이니까 이제 밑에 20 하고 뒷자리 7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우선은 이 중국산 저가형 속도계를 제가 한번 간단하게 한번 훑어봤고요. 또 가볍게 좀 사용을 했는데, 제가 사용을 하면서 영상을 촬영하긴 했는데 그게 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정보들을 좀 쉽게 볼 수 있을 정도가 안 나와 갖고 우선은 그거는 좀 생략을 하겠습니다. 근데 사용해 보니까 나쁘지 않다. 아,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확실히 괜찮다 라고 느껴지는 정도라고 봐요. 근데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제품 봤을 때는 우리 소팔러 분들한테 이 제품 구입해라 사실 추천은 못 드리겠어. 왜냐면 제가 배송비까지 모든 금액을 합쳐서 66불이 들어갔어요. 그 들어간 비용을 봤을 때는 굉장히 충분히 괜찮은 기능들이다, 이 넘치는 수준이다 라고 보여지는데, 사실 66,000원을 넣고 도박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뭐 제대로 된 제품이 아니면은 검수가 제대로 안 된 제품이 나한테 왔어. 그러면은 이거를 또 다시 보내고 다시 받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을 것 같은데, 66달러를 내고 그런 모험을 하기에는 그렇게 추천드릴 만한 물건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좀 보여져요. 사실 뭐 기기만 괜찮다면은 이런 속도계들이야 뒤에 날개가 언젠가 마모된다 생각하고 이런 수리킷들은 따로 구입을 해갖고 자신이 하면 되는데, 기기 자체적으로 결함이 있는 것들은 어쩔 수 없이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. 물론 걔네가 안 해주진 않는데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나 이런 비용들을 생각해 보면은 구입하기에는 그닥 좋지가 못하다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사실 이 제품 말고도 이거보다 조금 더 저렴하고 또 괜찮은 제품이 있는지 사실 해외 중국에다가 좀 주문을 몇 개 넣어놨어요. 근데 이게 첫 번째로 도착을 해갖고 우리 형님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이고, 이 외의 제품들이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더 기대가 되거든요. 그리고 이 제품은 OEM 제조사에서 바로 발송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패키지나 이런 것들이 사실 너무 허접해. 사실 설명서도 하나 없어요. 물론 이제 설명서 없이도 이제 기본적인 간단한 영어니까 이제 다 세팅이 가능하실 텐데, 그래도 그런 거 봤을 때도 좀 기분이 약간 좀 그렇게 썩 좋진 않다, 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OEM 전문 업체 핏케어라는 업체에서 이제 제가 구입을 한 것이고요. 모험을 하기에 66불은 좀 더 크다. 차라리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은 조만간에 또 판돈이가 이거보다 더 저렴한, 아니면은 이거보다 더 알찬 구성, 아니면 이거보다 좀 QC가 더 좋다거나 뭐 이런 제품들이 나올 테니까 그런 거 보시고 이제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좀 GPS 기능이 있는 저렴한 속도계를 직접 구입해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라면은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모험을 한다, 그러니까 AS도 사실 해외에 내가 직접 보내야 된다, 모든 것들을 생각했을 때 사실 제 한계는 한 40불까지 배송비랑 이런 거 다 합쳐서 그 정도 기준에서는 모험을 할 만한데 66불은 모험하기엔 좀 세다. 그게 아마 핵심 요소가 될 듯 합니다. 그래서 얘는 아마 이런 제품들은 좀 패스하시는 게 낫다. 그리고 제가 더 나은 제품들을 가지고 또 계속 조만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만히 있어보자. 중고나라가 이거를 중고로 팔아야 되는데.